이거 하는 거예요?
그랬어? 나는 보일 것 같아. 아, 감사하습니다. 하나 더 줘봐, 그래.
하나 더 줘요?
네. 돈 자도 하나 챙겨. 이거, 이거 자두요? 이거 조그마해. 이거 섞어놓고 안 가져가면 뭐라. 가방 갖다 줘. 안 돼. 그냥 안 돼. 얼음, 안, 얼음을 그 이름 몇, 몇 배 쓰는 거야.
네?
이게 물을 나는 가다 녹으면 머리다 한 방울씩을 뿌려.
네. 아, 큰 것도 있는데 큰 거는 너무 무겁잖아.
없어요? 한 방울씩 뿌리면은 머리 내려가잖아. 머리가.
아프시고.
먹는 거.
괜찮아요?
아니,
아니, 안 나와요? 안 나요?
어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 감사하게 잘 가겠습니다.
화이팅! 안녕하세요, 화이팅!
네. 무사히 잘 가겠습니다. 안전하게. Thank you. 잘 가겠습니다.
아, 들어왔습니다.
자, 자, 화이팅!
찍었어요, 찍었어요.
아!
얼른 찍어. 아, 야, 들어가세요, 들어가세요. 이제는 들어가세요.
있네.
아이고.
어디, 어디?
아이고, 땀나, 땀나. 어.
인증을, 인증을 해.
따뜻하네요.
어, 보이게.
따뜻하세요.
아, 지호 씨 대단해요.
대본 보여? 대본은 떨어져서.
됐어요, 됐어요. 됐어요. 얼, 얼굴 안 돼, 뭐. 아이고.
야, 이쪽으로 와, 지금.
빨리 들어가.
그래야지.
열 시 오 분.
자기 좋다고 하는 건데.
그래도 올해는 촬영을 해야지. 예전에 오백에서 못했는데 억울하게. <laughs> 재작년에 오백에서 억울하게 그냥 오백오십.
오백오십.
비 맞아서 그런 거.
예, 억울했지.
부상이, 부상이
다 와가지고 다 가서 그 부담 때문에 못 갔잖아.
어.
내 혼자는 이거 봐봐. 내가 내가 끌고 가야 되니까.
아, 작년에 오삼칠 출전했다가 이백육에서 어, 접었고, 이번에 또 한번 육둘둘 신청했다가 아, 뭐 실력 부족과 또 날씨 탓으로 인해서 <laughs> 백칠십오에서 또 접었어요.
그렇지, 안 올 수가 없지. 대, 대, 대둔산 쪽에 항상 대둔산 쪽으로
참 뭐 하늘의 뜻과 나의 노력이 하나가 돼야지 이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두 개 다 안 된 것 같아요, 올해.
얘기를 하는데 안 죽겠어.
하여간 뭐 삼십삼 인 안에 들었다는 것, 그 기라성 같은 여러 멋진 주자들하고 같이 출발했다는 것, 그거에 저는 만족하고 또 행복을 느꼈습니다. 그 나머지 주자들 꼭 명파까지 가서 두 손 들고 완주할 수 있기를 깊이 깊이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.
잘 자는 사람이
이상입니다. 공기록입니다.
자자자자. 화이팅!
화이팅 화이팅 화이팅! 아, 화이팅!
아, 여기 여기 앉으세요. 어, 고생하셨습니다. 화이팅, 화이팅.
아, 아, 좀 더 들어가요.
자, 자, 자.
네. 들어가.
들어오세요. 이쪽으로 오세요.
고생했어요.
네.
만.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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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대단하십니다.
아, 늦었습니다. 개보다.
어, 형님 안녕. 어서 오세요.
좀 늦었습니다.
아, 어서 오세요.
인증샷.
사진. 아, 자, 말짱하시네, 뭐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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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.
<laughs> 말짱하시네.
예, 들어갔어.
자, 이쪽으로 오세요.
들어갔어.
내가 내가 조금만 더 빨리 좀 더 가야 될 건데 <laughs> 내가 니네는 못 쫓아가서 내가
밴드.
내가 지금 복이 없는 거야.
밴드 대한민국.
화이팅!
오,
아,
힘들어, 힘들어.
아니, 아니, 아니. 여기, 여기, 아니, 여기 사진, 사진. 여기 좀 이쪽으로 오세요.
어우, 고생하셨습니다.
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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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자, 이쪽으로 오세요.
머리 충격이 없이.
힘든 게 없네.
이거 약국 가면 다 있어.
오.
그쵸, 그쵸. 세트로 팔아요, 세트로.
근육 경련, 체력 저하, 개선제.
어.
어.
아니, 시- 옛날처럼 막 너무 느끼려고 하니까 못 뛰는 거예요.
돼. 어디로? 네? 아, 근데 저 무좀이, 아, 저 물집이 잡혀서 바꿔 신었어요. 근데 발가락.
발바닥이요? 발톱이. 아유. 기본으로 생각하셔야 돼요. 아, 그렇지 않으면 못 가요, 진짜.
어, 샌들 신으면 발톱을 안 빠지겠어.
아니, 그래도 무조건 그냥 그렇게 빠지신다고 생각하고 하시는 게 좋겠네.
예. 아, 알겠습니다.
그 발바닥 물집 환자 준 것만 해도
어.
화이팅!
파이팅! 나왔다! 안 먹자! 안 먹자!
이쁜지 안 힘들게 안 힘들어.
예,
전혀 안 힘들어. <laughs> 전혀 안 힘들어.
할만해요. 네? 길 모두 찾아가야 되는 거죠, 지금. 도심로 가죠.
아니 이제 끝났어. 도시도 끝나고 이제 어, 이제 위로 더 가면 돼.
아, 끝났어요?
여기는 이제 한 이십 킬로미터 가면 이제
위로?
예, 위로 더 가면 돼.
백마령 넘어가야 되거든.
계속 직진만 하면 돼요.
고, 고기 하나 넘어요, 근데?
아니 고개가 없잖아.
고기 없어요?
아, 고개 이제 얕지 뭐.
백만원.
아유, 고개가 왜 없어? 있어요.
괜찮죠?
오르막길.
캔 병 이따만한 거 사갖고 와서 들어오면 머리에다 부어줄게.
알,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시죠, 선생님? 네.
화이팅!
파이팅!
아, 챙기러 왔어요.
자, 이제 싸, 싸백이에요. 다 왔다? 어, 다 왔다, 다 왔다. 컨디션 좋습니다. 완전 좋아요, 컨디션 지금. 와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아, 아, 오케이, 네.
그래. 아니 그거가 막.
아, 파이팅.